자, 여러분들 보세요. 원포인트 何々と思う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と思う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말에 뭐뭐라고 생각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거는 이제 직접적인 표현을 꺼리는 일본인들의 특유의 화법. 네, 일본인들이 직접적으로 참 말 안 하는 거 아시잖아요. 이렇게 돌려 말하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직접적인 화법을 꺼리는 일본의 특유의 화법으로 일상회화에서 아주 아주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우선 모양부터 보면 얘는 뭐뭐라고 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이 と, 거기에다가 이 생각하다라는 동사, 생각하다를 뜻하는 思う, 이 と라고 思う, 생각하다, 요게 접속된 표현입니다. 그래서 뭐뭐라고 생각하다, 우리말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어려울 거 없죠. 근데 이 뭐뭐라고 생각하다, 이 바로 이 と思う가 의지형이랑 아주 친해요. 지난번에 우리 배웠었던 의지형. と思う는 의지형하고 아주 친한데, 그래서 의지형에 접속하면 뭐뭐 하려고 생각하다의 뜻으로 쓸 수 있습니다. 뭐뭐 하려고 생각하다. 이게 일상회화에서 아주 자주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한 가지, 이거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뭐뭐 하려고 하다. 뭐뭐 하려고 하다. 여기에서 하다가 する가 아니냐, する만 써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질문을 많이 받는데, 실제로 작문하는 걸 보면 뭐뭐 하려고 하다, 동사 する를 쓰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뉘앙스를 잘 생각해서 뭐뭐 하려고 생각하다인 건지 실제로 행위를 하는 하다, する인 건지 잘 생각하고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우리는 습관적으로 뭐뭐 하려고 생각하다인 이 생각하다도 실제로 말할 때는 뭐뭐 하려고 해 라고 그냥 하다라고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는 어떤 상황에 있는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알 것이고, 앞으로 이제 예문을 보면서 실제로 이런 게 좀 한국 그 학습자들이, 요런 게 학습자들이 잘 안 된다. 이런 게 나올 때마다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지금부터 실제로 이 と思う가 어떻게 접속이 되는지 품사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사하고 형용사에 접속될 때 볼게요. 먼저 동사하고 형용사의 접속은 이 보통형 뒤에 と思う를 접속하면 됩니다. 첫 번째 예문. 자, 父は 어떻게 읽죠? 必ず来ると思う. 여기서는 오다, 来る에 と思う가 접속된 상태이고, 아빠는 해석하면 아빠는 必ず 반드시 온다고 생각해. 여러분들 근데 실제로 우리가 말할 때 보세요. 아빠는 반드시 온다고 생각해. 내가 설사 그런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그렇게 말해요? 아빠는 반드시 온다고 생각해. 외국인도 이렇게 말 안 하죠? 자연스럽게 하면 되죠. 아빠는 반드시 올 거야. 그죠? 아빠는 반드시 올 거야. 뭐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표현이 일본어가 뉘앙스가 디테일해요. 올 거야를 어떤 뉘앙스로 표현을 하느냐, 풀어내느냐에 따라서 뭐 来ると思う 할 수 있고, 그냥 뭐 来る만 할 수도 있고, 그죠? 뭐뭐라고 생각한다라는 뉘앙스가 이제 드러나는 거죠. 자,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하나만 더 볼게요. 두 번째 문 읽어볼까요? 弟は日本語ができると思います。弟は日本語ができると思います。 이번에는 できるする의 가능형 できる 할 수 있다죠. 할 수 있다에 と思う가 접속된 거고 마지막에 존댓말 ます형으로 바뀐 거죠. 할 수 있다에 붙었으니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에 해석하면 弟는 남동생이죠. 남동생. 동생은 일본어를 할 수 있다. 자, 日本語가니까 원래 できる는 가능하다는 뜻도 있잖아. 일본어가 가능하다. 이렇게 봐도 되는데 조금 의역을 해봤습니다. 동생은 일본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と思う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떤 뜻인지 알았잖아요. 뭐뭐라고 생각하다. 근데 우리 한국 사람이지만 여러분들의 표현할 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매번 이건 정확하게 추측으로 표현해야지. 이거는 정확하게 가정으로 표현해야지. 이건 그냥 간접화법으로 표현해야지. 이런 사람이 어딨어요. 그냥 두리뭉실하게 특별하지 않으면 그냥 둥그렇게 표현하고 받아들이잖아요. 그죠? 그것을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오해가 생기는 경우에는 좀 더 분명하게 확인하면서 말하잖아요. 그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と思う가 뭐뭐라고 생각하다라는 걸 배웠다면 그렇게 알아두고 해석할 때는 반드시 꼭 따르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지금보다 여유가 생겨 일본어를 잘하게 돼서 여유가 생긴다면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일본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좋지만 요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해도 나중에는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거는 성장한 여러분들을 위한, 앞으로 성장할 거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꼭 뭐뭐라고 생각한다, 생각한다 이렇게 하지 말고 뭐뭐 할 수 있는 것 같아. 때로는 뭐뭐 할 수 있을 것 같아. 뭐뭐일 거야. 이렇게 다양하게 그 해석, 그 역의 폭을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요번엔 대화문 보겠습니다. A가 먼저 말해요. 자, 요거 읽을 수 있겠죠? 明日は仕事が早く終わるかな。明日は仕事が早く終わるかな。かな. 이건 뭐뭐일까? 혼자만 하듯이 하는 거죠. かな, 뭐뭐일까? 뭐뭐일라나? 終わるかな.終わる 끝나다죠. 끝나려나? 이렇게 되는 거죠. 끝나는데 어떻게 早く終わる 빨리 끝나는 거죠. 자, 앞에서부터 보겠습니다. A가 먼저 말했어요. 내일은 仕事 일이 일찍 빨리 끝날려나? 라고 했어요. 근데 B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いいえ、明日も忙しいと思います. 자, 여기 보시면은 기본형 忙しい 형용사 忙しい에 と思う가 접속된 거죠. 그쵸? 형용사 忙しい에 と思う가 접속됐어요.
그래서 바쁘다에 접속됐으니까 바쁘다고 생각한다인데 ます 존댓말이니까 바쁘다고 생각합니다. 앞에서부터 보면 내일은 일이 일찍 끝나려나 했더니 아니요, 이해 아니요. 내일도 바쁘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런 거죠. 좀 전에 말씀드린 거. 뭐뭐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만 하려고 하지 말고 아니요. 내일도 바쁠 것 같아요. 내일도 바쁠 것 같아요. 좀 더 어색하지 않게 전달이 되겠죠? 여러분들 여기 이해되시죠? 대화문, 형용사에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까지 본 게 동사나 형용사는 보통형에 이렇게 접속을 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보통형이니까 예를 들면 과거형도 이렇게 과거형 뒤에 그대로 넣으면 돼요. 来たと思う. 왔다고 생각해. 예를 들면 요거 한 김에 예를 들면 父は必ず来たと思う 하면 뭡니까? 来た니까 왔다고 생각해. 아빠는 반드시 왔다고 생각해. 굳이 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아빠는 반드시 꼭 온 것 같아. 이렇게 해도 될 수 있겠죠. 이해되시죠? 자, 부정형도 보통형에 이렇게 그대로 되는 거예요. 来ないと思う. 아빠는 반드시 안 온다고 생각해. 아빠는 반드시 안 올 거야. 이렇게 말이죠. 자, 하나만 더 볼게요. 하나만 더. 대화문입니다. A가 먼저 얘기해요. 来週は休もうと思います. 이거 좀 어렵네요. 요번에는요, 여러분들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쉬다의 뜻을 갖고 있는 동사 休む인데 의지형으로 활용이 된 거죠. 休もう. 자, 이 と思う를 처음에 설명할 때 얘가 일상회화에서 이렇게 의지형하고 같이 만나서 쓰인다고 그랬어요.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건데 의지형과 만나면은 뭐뭐 하려고 생각하는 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쉬다니까 쉬려고 생각하는 거죠. 해석하면 来週, 다음 주에는 쉬려고 생각합니다. 자, 해석은 어때요? 다음 주에는 쉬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게 말해도 되겠지만 우리 정서상 자연스럽게 보통 이러죠. 다음 주에는 쉬려고 해요. 쉬려고 해요. 이렇게 말하죠. 아닌데? 나는 쉬려고 생각해요. 매번 생각해요, 생각해요, 생각해요를 말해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셔도 돼요. 이제 제가 생각하는 한국어의 정서에서는 그렇다라는 얘기니까 본인이 만약에 그 느낌이 좋다라고 하면은 그대로 직역해서 쓰시면 됩니다. 저는 어디까지나 참고 차원에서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걸으시면 됩니다. A가 다음 주에는 쉬려고 해요. 쉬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B는 우라야마시네. 우라야마시네. 우라야마시 부럽다죠. 부럽네. 부럽다라고 하는 거죠. 자, 아시겠죠? 이렇게 의지형하고 と思う가 같이 자주 쓰인다라는 거. 그래서 교재에서는 제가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 직역을 하지만 실제로 팁이 이렇다라는 걸 이렇게 강의를 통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이번엔 명사 만났을 때 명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と思う가 아니라 반드시 다가 있어야 돼. 뭐뭐 다. 명사 다 と思う. 첫 번째, これはラーメンの匂いだと思う. 자, 匂い, 냄새죠, 냄새. 냄새. 명사 뒤에는 다가 같이 붙어서 だと思う. 그래서 これはラーメンの匂い. 이거는 라면 냄새라고 생각해. 그죠? 라면 냄새라고 생각해. 야, 이거 라면 냄새라고 생각해. 라면 냄새라고 생각해. 그래요? 그냥 라면 냄새야. 생각한다 하더라도 그냥 말하잖아요. 라면 냄새 같아. 라면 냄새야. 그러지. 야, 이건 라면 냄새라고 생각해. 굳이 생각이라는 거를 꼭 써야 되는 상황이 아니면 보통 생략을 많이 하죠, 한국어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얼마 전에 한창 이 청문회 많이 했었잖아요. 그때 이런 간접화법을 쓰면은 뭐라고 합니다. 막 똑바로 하라고. 생각한다라는 간접화법 말고 직접 화법으로 바꿔서 얘기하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뭡니까? 이렇게. 그런 거 본 적 있을 거예요. 법정씬 같은 거에서. 그런 상황에선 중요하지만 일상회화에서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하나만 더 볼게요. 하나 더 보면 이번에는 私のカバンだと思う.私のカバンだと思う. 자, 이번엔 가방, 명사 가방에 접속됐습니다. 그냥 と思う가 아니라 다가 들어간다고 했어요. 명사는. カバンだと思う. 내 가방, 내 가방이라고 생각해. 이렇게 되는 거죠. 내 가방이라고 생각해.
내 가방이야. 내 가방인 것 같아. 뭐 이렇게도 바꿀 수 있고. 자, 해석은 그래서 그 하는, 전달하는, 바꾸는 이 사람의 네, 마음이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우리 지금까지 뭐뭐라고 생각하다, 생각하다 思う랑 뭐뭐라고 と 만들어진 거죠. 何々と思う. 존댓말은 何々と思います. 접속 형태 꼭 기억하세요. 동사 형용사는 보통형의 그대로, 명사인 경우에는 저 앞에다가 だ를 추가해서 명사 だと思う 요거였습니다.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と思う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